일 번부터 뇌는 만들고 저장할 건데 어떻게 만들고 저장을 할 거냐면 일반화된 패턴을 만들고 저장할 거야. 그럼 빈칸에는 일반화 패턴과 의미가 통하는 선지를 고르면 되겠지? 그럼 보면 일 번은 정확한 이미지니까 정답될 수 없고 삼 번에 복잡한 거, 디테일한 거, 특별하게 전문적인 패턴 마찬가지로 아니에요. 일반화라는 키워드랑 가장 적절한 건 approximate, 대략적인 표현, 단순화해서 기억한다. 그러니까 답이 이 번인 겁니다. 자, 넘어갈게. 과학적 설명은 빈칸에 not이 있네. not이 있으면 주제가 아니라 주제 반대를 정답으로 골라야겠죠. 그래서 보면 주제 반대의 소재는 데이터가 되는 거잖아. 음, 그래서 과학 설명은 데이터에 기반한 게 아니다. 그럼 데이터랑 관련된 키워드를 골라야겠다. 일 번부터 오 번 중에 데이터랑 관련된 건 사 번 객관적인 데이터에 기반한 게 아니다 라고 되겠지. 그래서 정답이 사 번인 거예요. 이번에는 빈칸에 무슨 말이 들어가야 되냐면 어, 문학과 행동, 사회활동에 관련해서 상반된 주장이 있다라는 말의 선지를 골라야 될 것 같은데 일 번은 보편적인 합의니까 정답될 수 없고 이 번도 단순한 관계 아니고요. 삼 번은 도전받지 않는 관점 아니고요. 사 번은 함정선지죠. 해석을 해보면 우리 contribution의 밑줄, to의 밑줄 연결해보세요. contribute A to B가 뭐야? 뭐뭐에 기여하다라는 동사고 얘는 명사잖아. 그러면은 행동인데 문학 작품의 행동에 기여죠. 근데 지금 문학 작품이 행동에 기여하는 거지 행동이 문학 작품에 기여하는 내용이 아니었잖아. 그래서 얘는 정확하게 해석하면 앞뒤 내용이 맞지 않기 때문에 정답이 될 수 없는 겁니다. 그럼 오 번 한번 가볼까? 오 번은 뭐야? 논쟁인데 뭐에 관련해서? 문학작품 영향력에 관한 논쟁. 뭐에 있어서? 사회에 있어서. 그래서 정확하게 직독직해 했을 때 의미가 통하는 게 오 번이에요. 사 번은 함정선지야. 자, 넘어갈게. 이 번. 뇌가 기억을 단순화한다. 이 수행을 최적화하기 위해서. 어, 이거 괜찮은 거 아니야? 일 번은 우리 뇌가 에너지 사용하는 방법 주제 아니고 삼 번에 얼굴 인식의 복잡성 마찬가지로 주제 아니고 사 번에 기억의 한계 나온 적 없고요. 오 번은 visual perception, 시각적 인식, 패턴과 문맥의 기능, 시각의 인식. 근데 지금 이 글의 주인공은 시각적 인식이 아니라 기억을 단순화한다, 그리고 일반화한다 정보를, 그런 게 주제였어. 그래서 정답이 이 번이고 자, 그 다음 어 키워드 다 나왔네. 창의적 요소 과학 이론에 있어서 정답이 이 번이고요. 자, 넘어가서 일 번부터 어, 고대 사회가 진짜로 문학작품이 있었는가 이런 거 아니었고 이 번은 사회에 문학 역할에 관련한 대조적인 관점. 어, 키워드 다 나왔네요. 정답이 이 번이겠다. 넘어가요. 어법상 틀린 거. 어, 일 번. 정, 이제 관계대명사 나왔으니까 reach라고 동사 쓴 거 문제 될 거 없고요. and 기준으로 병렬 구조 문제 될 거 없고요. 삼 번은 becoming 뒤에는 주격 보어 자리니까 형용사가 와야 돼. 틀린 거 삼 번이에요. dependent라고 돼야 됩니다. 사 번 앞에 있는 the brain이 주어고요. 콤마 콤마 괄호 쳤더니 동사가 나와야 되네. 근데 지금 동사 자리에 creating 이라고 쓰면 안 되겠다. create라고 적어야겠어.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니까. 자, 넘어갈게요. 마찬가지로 and 기준으로 병렬 구조 요렇게 둘이 병렬 구조니까 괜찮고 얘가 좀 답이 이상하거든. 요렇게 얘를 꾸며줘. 그럼 that이라는 관계대명사가 추가됐으면 shaping이라고 할 게 아니라 shapes, shape라고 바꿔줘야겠어. 그래서 이 번도 이상하고 이거 답이 삼, 세 개예요. 자, 그리고 삼 번. 어, of which 뒤에는 완전해야 되는데 불완전하니까 일단 of which는 아니겠다. 뒤에 불완전하고 앞에 선행사 없으니까 which가 아니라 what으로 바꿔줘야 되겠고. 넘어가서 prove는요. 마찬가지로 become처럼 목, 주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를 씁니다. 그래서 effectively라고 하면 안 돼요. 정답 이 번, 삼 번, 사 번 요렇게가 틀린 거야. 자, 일 번. 원래는 여기에 and가 있었는데 and가 없어지면서 뒤에 목적어 나왔고 ing 분사 쓴 거 괜찮아요. 이 번은 뒤에 목적어 없네. 그럼 능동을 쓸 게 아니라 수동을 써야지. has been seen으로 바꿔야 되겠고 틀린 거 지금 요거 틀렸고요. 자, 넘어가면 사람들이 만족을 느끼는 거니까 satisfying이 아니라 ed, 피피로 바꿔줘야겠어요. 사 번 같은 경우는 make에 대한 목적격 보어 possible 형용사인 거 괜찮고 help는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도 쓰고요. 자, 넘어가요. 어색한 낱말 골라볼게. 정체성을 무시하면서가 아니라 정체성을 유지하면서가 돼야겠다. 삼 번 틀렸고 넘어가면 계속 어렵지 않습니다. 뭘 실패해? 오해가 있을 수 있어 라는 걸 이해하는데 실패하게 되겠죠? 그래서 틀린 거 오 번이고 자, 그 다음 반면에 라고 반전이 나왔네. 그럼 앞에서는 그냥 받아들인다, 행동을 안 한다 라고 나왔는데 반면에니까 이 뒤에는 행동을 유발한다 라는 내용이 나와야겠어. hinder는 방해하다지. 그럼 hinder가 아니라 promote, 촉진하다 이런 걸로 바꿔줘야 되겠네. 동의어 prompt도 있고요. 그 다음 오 번은 antipathy. antipathy는 반감이라는 뜻이에요. 어, 그래서 얘도 괜찮은 거고 넘어갈게요. 순서 정답 사 번, 그 다음 정답 삼 번, 정답 오 번. 넘어가서 정답 오 번, 그 다음 정답 삼 번, 정답 사 번이에요.
다음에 지름길에 의존한다. 요거는 출제 가능성이 높다 그랬죠. 지름길에 의존한다는 건 뭐야? 정확한 거, precise, 정확하고 디테일한 거는 포기하더라. 정답이 사 번이고요. 넘어가서 정답이 사 번 그리고 이 번입니다. 자, 요렇게 마무리했는데 혹시 이해 안 가는 거 있었으면 질문해.